안녕하십니까. 2월 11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작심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특히 오늘 헌법재판소 7자 변론기일 심리에서는 국회 측 소추위원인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줄탄핵은 국회의 권한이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그러자 윤 대통령은 그렇다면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권한이다 이렇게 맞받아서 정청래를 한방에 넉다운 시켜버렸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금까지 마음속에 담아뒀던 야당과 관련한 생각들을 탄핵안 심판 과정에서 폭발시켰습니다. 윤 대통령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비판은 아마도 소통 부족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특히 야당을 대화 상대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말은 민주당과 이재명이 입에 달고 살았던 말이죠. 그런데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국회 측에서 윤 대통령에게 대화와 타협이 부족하다 이렇게 또 지적을 했습니다. 국회 측은 비상계엄의 위헌성에 대해서 주장하면서 대통령이 정치인으로서 야당과 대화와 타협을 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그런 것을 방기하면서 결국 이 사태를 만들어 놓고 이걸 계엄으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에 위헌성이 농후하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윤 대통령은 즉각 반박했습니다. 야당이야말로 대화와 타협은 생각조차 하지 않고 오로지 정권을 파괴시키겠다는 목표로 달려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적하고 나선 것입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다수 의석을 무기로 걸핏하면 내려오라고 하고 또 걸핏하면 탄핵을 하겠다고 겁박했던 것이 민주당과 이재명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변론에서 의견 진술을 통해서 야당과의 대화와 타협을 언급하는 국회 측에 대해서 그러면 저도 한 말씀 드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포문을 열었습니다. 발언 기회를 얻은 윤 대통령은 그동안 민주당이 저질렀던 폐악질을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취임하기 전부터 선제 탄핵을 주장하던 민주당과 야권에서는 계엄을 선포하기 전까지 무려 178차례 퇴진과 탄핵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대충 계산해보면 5일에 한 번꼴로 퇴진과 탄핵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민주당이나 이재명이 윤 대통령 취임 이후 대통령으로 인정했던 것은 사실 돌이켜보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야당이 아무리 저를 공격하더라도 왜 대화나 타협을 하려고 하지 않았겠느냐. 의석수도 국민의힘이라고 그래봤자 의석수도 100석 조금 넘는 의석을 가지고 어떻게든 야당을 설득해서 뭐든 해보려고 노력을 했다. 그런데 야당은 문명국가에서 볼 수 없는 대단히 악의적인 줄탄핵을 하면서 대화를 외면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직격했습니다. 니네들이 대화와 타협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정권을 파괴시키겠다는 목표라는 점을 명확하게 보여주지 않았느냐, 그렇게 반격했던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취임 후 첫해 국회 예산안 기조연설을 하러 갔더니 얘기를 들어주기는커녕 아예 로텐더홀에서 대통령 퇴진 시위를 하면서 의사당 본회의장 안에 들어오지도 않아서 여당 의원만 놓고 반쪽짜리 예산안 기조연설을 했던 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언론에서 계속 비판을 하니까 야당이 본회의에 들어오기는 했는데 전부 고개를 돌리고 있고, 끝나고 나니까 악수를 하니까 전부 또 악수를 거부하고, 문 쪽에 있던 겨우 안면 있는 몇 명만 악수를 하고, 심지어 어떤 의원은 빨리 사퇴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의원들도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김용민이었나요? 아마 그랬죠. 대통령에게 사퇴하라고 말했다고 SNS에 자랑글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민주당의 예산 폭주와 관련해서도 도대체 우리 헌정사상 핵심 아킬레스건 예산을 일방적으로 삭감한 상태로 예산안을 통과시킨 것은 지난 12월이 유일했다. 대통령이 대화와 타협을 거부하고 불통의 일방통행을 했다는 것은 바로 민주당이 계속 더씌워온 프레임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국빈 방문을 갈 때도 민주당 의원들도 같이 가자고 얘기도 했고, 그런데 니네들이 거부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대화와 타협이 어쨌느냐 하는 그런 주장은 본인들 스스로에게 한번 되짚어 봐야 될 일인데 왜 나에게 덮어씌우려 하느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으로서 야당이 아무리 저를 공격하더라도 왜 대화와 타협을 안 하겠습니까? 의석수도 100석 조금 넘는 의석을 가지고 어떻게든 야당을 설득해서 뭐를 해보려고 한 건데, 이 문명 국가에서 도대체 현대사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줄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대단히 악의적인 거고, 이거는 대화 타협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정권을 파괴시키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겁니다. 아까도 뭐 0. 몇 프로의 예산 삭감이 0. 몇 프로에 불과하다고 했는데요. 뭐 미국에서는 뭐 몇조 달러짜리 가지고 예산이 셧다운 되면서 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월급도 못 받는 사태가 벌어지지만 금방 타협을 합니다. 근데 도대체 우리 헌정사상 핵심 아킬레스건 예산을 일방 삭감한 상태로 예산안을 일방 통과시킨 거는 지난 12월이 유일했습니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 하여튼 이 무슨 뭐 대통령이 대화와 타협을 거부하고 불통의 일방통행을 하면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바로 민주당의 계속된 프레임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저도 미국 국빈 방문 갈 때도 민주당 의원들도 같이 가자고도 얘기하고, 또 김진표 국회의장 계실 때도 여야 의장단, 국회 사무총장 다 여러 번 초청해서 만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은 정말 본인들에게 스스로 한번 되짚어 봐야 될 문제를 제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윤 대통령이 야당의 줄탄핵을 비판한 데 대해서 국회 측 소추위원인 정청래가 맞섰다가 켜오패를 당했습니다. 정청래는 오후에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의 증인 신문이 끝난 후 발언권을 얻어서 오전에 윤 대통령이 했던 야당이 악의적인 줄탄핵으로 대화를 외면했다, 이렇게 이런 윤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정청래는 탄핵과 예산, 특검은 대한민국에서 헌법적으로 법률적으로 보장하고 있는 국회의 권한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권한 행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국회를 척결의 대상, 반국가 집단, 범죄자 집단의 소굴로 인식했다면 이것이 과연 경고성이었을까라는 의구심을 갖고 있다. 정말 경고성이었다면 국회에 군대를 보내지 말았어야 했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윤 대통령을 향해서 쏘아붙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를 민주당이 지배하고 있죠. 민주당이 지배하고 있는 국회가 척결의 대상, 반국가 집단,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아니냐, 이런 여론조사를 하면 거의 50% 정도는 그렇다고 대답하지 않을까요? 윤 대통령은 정청래가 말하는 동안 메모지에 꼼꼼하게 받아 적더니만 발언이 끝난 뒤 곧바로 반박에 나섰습니다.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의 선포와 그에 따르는 후속 조치도 엄연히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이라는 점을 말씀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줄탄핵이 니네들 국회의 권한이라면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의 권한이다, 이렇게 맞받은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또 소추위원단과 민주당에서 내란 프레임으로 만들어낸 체포, 누구를 끌어내는 일, 그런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 국민들에게 군인들이 억압이나 공격을 가한 사실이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청래가 괜히 시비를 붙었다가 본전도 건지지 못했던 것이죠. 정청래는 또 윤 대통령 측에서 신원식 실장의 증인신문 과정에서 민주당이 간첩법 통과를 막았다, 이렇게 주장한 데 대해서 간첩죄를 거대 야당이 막았다고 하는데 저희는 막은 적이 없다. 공청회 등 숙의 과정을 거치자고 해서 보류된 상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뻔뻔하기 짝이 없는 말장난이죠. 다른 악법들은 공청회는 고사하고 소속 의원들에게조차도 제대로 공지하지 않고 본회의에서 강행 처리하면서 간첩죄는 도대체 언제까지 공청회를 열겠다는 것입니까? 웃기는 것은 아직 공청회 간첩죄와 관련해서 공청회 계획조차 잡혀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좋아서 보류지 사실상 폐기나 다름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위헌적인 법들, 핵심 국익을 침해하는 법들을 일방적으로 신속하게 국회에서 그렇게 많이 통과시켜 놓고 왜 간첩법은 문제가 많다는 얘기가 나온 지 오래됐는데 아직도 계속 심사숙고하고 있는지 묻고 싶다. 개정하기로 여야가 합의를 다 해놓고 중국인 문제가 생기니까 갑자기 니네들이 보류했던 것 아니냐, 이렇게 추궁을 했습니다. 간첩법이 개정되면 아마도 가장 많이 적용받는 사람들이 중국 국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공모하는 국산 간첩들이겠죠. 그래서 아마도 중국 쪽에서 내밀하게 민주당과 접촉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대체적인 분석이기도 합니다.
정청래가 위원장으로 있는 국회 법사위에서는 지난해 11월 간첩죄 적용 범위를 적국에서 외국으로 확대하는 형법 개정안이 법안심사 제1소위를 통과했고 본회의로 넘어가는가 했는데 갑자기 민주당 일각에서 제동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은 법사위에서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북정당, 친중정당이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정청래는 윤 대통령의 반박에 끽소리도 하지 못했습니다. 탄핵 심판이 막바지로 접어들면서 윤 대통령의 목소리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